네, 안녕하세요. 고점매수전문개미입니다. 이번 영상은 OLED 관심주 세 종목 간단하게 이제 기사와 차트 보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바로 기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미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, 네, 애플 신형 아이패드 프로 공개 임박, OLED 패널 적용해서 이제 내일 애플이 오는 칠 일 내일이죠. 음, 여기서 신형 아이패드 모델을 공개한다 해가지고 뭐 좀 보시면은, 네, 엘지 디스플레이가 두 제품 모두, 삼성 디스플레이가 십일 점 일 인치 한 제품의 OLED 패널을 공급하기로 했다고 추정했다. 네, 엘지 디스플레이가 육십오 퍼센트의 점유율로 다소 앞설 것이란 전망이다. 뭐 해가지고 뭐 어쨌든, 어, 엘지 디스플레이, 삼성 디스플레이 두 쪽 다 이제 하는 거고, 여기에도 이제 아이폰 십육 프로, 프로맥스, OLED 전량 공급해서 비오이가 이제 못 맞춰가지고, 음, 요구 충족 못해가지고 국내 디스플레이, 디스플레이가 업체가 대, 전량 수주했다 하면서 떴죠. 여기도 뭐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는 아이폰 십육 프로와 프로맥스에 탑재되는 OLED 패널 공급을 따냈다 해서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랑 삼성 디스플레이 쪽에 공급하는 그런 회사들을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종목 보면은, 네, 우선 첫 번째 종목은 피엔에이치테크. 네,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만 칠천오백 원 이하면은 충분히 할만하죠. 요 앞에서 저항받던, 지지 저항을 받던 그 라인이죠. 이번에도 거기서, 어, 또 저항을 받은 거죠, 보면. 그죠? 네, 그래서 만 칠천오백 원 이하면 충분히, 어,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, 또 보시면은 갭 떴는데 결국에 음봉 내려와서 마감하면서 갭도 다 메꿔놨죠. 음, 뭐 한 짧게 잡을 거면 만 육천 원? 뭐 좀 더 길게 열어둬도 만 오천 원? 네, 요 정도 잡고, 네, 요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죠. 뭐 더 밑으로 열어두면은, 네, 여기까지 열어둬야 되는데 그거까지는 너무 길 것 같고, 음, 만 육천 원 아니면 만 오천 원 정도? 어, 열어두셔가지고, 열어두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본인 포지션에 맞게. 네, 피엔에이치테크가 이제 엘지향이죠. 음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이녹스첨단소재, 네, 삼성향인데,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, 네, 뭐 요, 요, 요런 식이죠. 음, 뭐 요런 수렴이 진행 중에 있죠. 네, 수렴이 나름 이쁘게 진행되고 있어서 이번이 세 번째, 어, 상단, 세 번째 상단 처치하는 건데, 네, 또 충분히 뉴스에 맞게 요렇게 뭐 좀 내려왔다가 다시 가든지 해가지고, 음, 상단 돌파를 노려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는 뭐 이렇게 금방 가주면 좋지만 어쨌든 뭐 요 수렴선에 맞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음, 이것도 본인 포지션에 맞게 알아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요런 수렴이 진행 중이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덕산네오룩스. 덕산네오룩스는 뭐 요 정도 라인? 네, 뭐 사만 천오백 원, 이천 원 뭐 요 사이, 네, 요 라인 밑에, 네, 그죠? 요 밑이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어 보이고, 그리고 요렇게 어떻게 보면 또 요렇게 쌍바닥을 다져뒀죠. 음, 그래서 요 쌍바닥 고점 라인 돌파를 보고 하시면 되고, 음, 쌍바닥 저점까지 열어두면 되겠죠. 삼만 오천 원 부분까지. 네, 그래서 요 쌍바닥 고점 돌파하는 거, 네, 돌파해서 뭐 저항 라인이었던 뭐 사만 오천 원 그리고 그 위에 라인, 네, 여기 돌파하는지, 네, 뭐 요 정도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엘지향, 삼성향, 네, 덕산네오룩스는 삼성향이죠. 예, 어쨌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세 종목, 피엔에이치테크, 이녹스첨단소재, 덕산네오룩스 이렇게 세 종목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공유해드렸습니다. 투자에 잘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!